집안 파괴되고 가정사 이혼하고 자살하는 사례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건 무조건 100% 망합니다.
몇백억이라는 돈 자체를 아예 숨겨놓고 땅이 없는데 아파트를 짓겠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죠, 지금. 저희는 골든타임은 이미 넘어갔죠. 이제 내일 모레 죽는 거죠.
최소한 1억에서 1억 5천 정도 빚은 지겠구나.
그냥 내 돈 포기하고 탈퇴를 하자.
업무대행사로 중간에 선정이 돼가지고 구일하고 이제 같이 한 배를 타면서 했었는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엉망이 된 현장들을 살렸다는 업무대행사를 거의 못 봤거든요. 구일만큼 좀 투명하게 이제 진짜 딱 확실하게 하는 데는 없을 것 같다라고 해서
잘못된 것은 바로잡고 해가지고 줄인 금액이 상당합니다.
200, 300억짜리가 줄어든 거는 한 50억 정도 규모가 확 줄어들게 된 거죠.
어떻게든 이 사업장을 살려보자 하는 마음이 정말로 보였습니다.
와이프하고 신혼집 알아보려고 가입을 했죠. 이 지역 마지막 뭐 600만 원 이런 식으로 호객행위를 해서 같이 손잡고 갔죠.
이게 지주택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을 안 합니다. 거의 일반 분양이라는 식으로 말을 하면서 대신에 가격은 정말 싸다.
입주 예정일이 17년도 가입했었으니까 그때가 20년도 기었죠. 20년도. 그래서 이제 내라는 돈 내면 집 지어지는 줄 알고 있었죠.
가입을 하고 나서는 신경을 안 썼어요. 일반 분양처럼 잘 되겠니 하고 믿고 맡겨버린 거예요.
가입하고 2년 뒤에 이제 와이프가 집이 안 지어진다 해서 그때부터 이제 알아보기 시작했었죠. 이제 왜 안 지어지는지. 그때 알 수 있는 방법은 그냥 무조건 지역 조합 사무실 찾아가고 전화해서 그냥 현황 어떻게 되냐 계속 물어보는 거 말고는 확인할 길이 없었어요. 정보 자체 공개를 안 한 상황이었으니까. 만약에 이제 100이라는 자료를 했을 때 위에 올라온 거는 1%도 안 되는 자료를 해준 거죠. 단지 그것만 믿고 공사 되네, 이제 잘 되겠다, 이거밖에 확인할 길이 전혀 없었던 거죠. 댓글 자체를 아예 다 막아져 있었고 아예 소통 자체를 못하게 해놨었어요. 그 카페 자체가. 그래서 이제 조합에 가서 조합원들끼리 서로 이런 소통할 수 있게끔 해달라 요청을 했는데도 그런 건 절대 안 된다라고 했었고, 그래서 이제 제가 조합 사무실에 항의를 엄청 하러 간 날, 저는 몰랐는데 조합원들 한 20분이 이제 이 상황을 미리 알고 좀 소규모 모임을 했었더라고요. 거기에서부터 이제 시작이 된 게 자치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본격적으로 이제 조합원들 모으는 거 먼저 했어요, 저희는.
그때 조합원 숫자가 483명이었거든요. 483명 중에 이걸 알게 된 사람이 20, 30명밖에 안 되니 숫자가 너무 없는 거죠. 조합이라는 게 조합원 혼자 갔을 때는 절대 협조를 안 해주고 안 보여주는데, 사람이 모여서 조합원들이 힘이 생기면 마지못해서 하나씩 하나씩 자료를 오픈해 주니까. 그래서 이제 저희가 택한 거는 목포 광주 전역에 이제 전단지를 뿌렸어요. 조합원을 찾습니다 하면서 <laughs> 그러기 해서 이제 저희 조합원 숫자가 이제 50% 이상이 모이니까는 그때 조합에서 급하게 연락이 오더라고요. 대화를 하자 이제. 그러면서 한 개씩 한 개씩 두 개씩 이제 자료가 양이 늘어나고 법도 찾아보고 또 간혹가다 단어 조합들이 오픈된 자료들이 보이거든요. 가장 큰 문제는 이 지역주택조합 자체가 조합원들이 모여서 자기 집을 짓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내 혼자 스스로 못 지으니 여러 사람이 모여가지고 좀 저렴하게 짓자 취지인데, 이거를 계획하는 게 업무대행사예요. 그 공사를 하는 부분은 시공사의 몫이니까 업무대행사가 하지는 않고 전적으로 시공사인데, 여기까지 만들어내는 게 어떻게 보면 90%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업무대행사 비중이 제일 높죠.
일반 조합원들은 조합장을 통해서 정보를 알기 때문에요. 조합장이 올바른 정보를 알려주지 않으면 알 길이 없어요. 근데 만약에 이제 조합장이 잘못된 업무 대행사와 같이 협업을 해가지고 잘못된 정보를 알려줘 버리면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잘못되고 있는데 이 사업체는 잘 되고 있다. 계속 추가 분담이 쌓이는데 이 사업체는 완공될 것이다. 그럼 믿는 겁니다. 업무 대행사가 방향을 설정해 주지 않으면 조합은 거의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근데 만약에 일속만 챙기는 업무대행사 와가지고 조합 임원들을 다른 길로 인도해 버리면 100% 그쪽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초반에 자기네들이 구성하고 조합원 모집도 우리가 다 했다. 그래서 조합원들한테도 정보 자체를 안 주고 그런 식으로 제한을 시키는 거고, 2년 동안 안 지어졌으니 사업 승인도 안 났고 조합원들은 돈을 냈고 진행이 안 되니 이거는 감사를 해야 된다. 앞에 서희 조합이 추가 분담금이라는 이슈가 터졌고 그 시기에 그때 한 3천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거기는 이제 우리도 이제 추가 분담이 있는 거 아니냐라고 했을 때 조합에서는 4천이라고 했었지만 이게 확인을 할 길은 없어서 그래서 이제 감사를 한 거거든요. 일단 집행부를 다 바꿔야 되고 이사들도 바지 이사들이죠. 이사회 회의 실질적으로 참석 한 번도 안 한 이사들이었고 돈도 안 낸 사람들이고, 이게 이 사람들이 어떻게 조합 그거를 하냐, 자기 돈도 안 낸 사람들이, 이거는 이제 교체를 해야 된다라고 이제 방향이 그렇게 잡혀가서 적발감사라는 거를 임시총회를 열어가지고 진행을 하게 됐죠.
추가 분담금 총액가 한 7천만 원. 앞에서 조합에서 말한 것보다 거의 2배가 되는 추가 분담금인데 이것도 다가 아니고 한 200, 300억이라는 돈 자체가 빠져있는, 추가 분담 너무 많이 하면 조합원들이 이탈자가 생기니 여기서도 이제 감춘 거죠 또. 그때 9일에서도 관여할 권한 자체가 아예 없었던 상태니까 앞으로 이 지금 조합에서 하는 추가 분담 총액가 7천이지만 지금 누락된 항목이 있고 그래서 돈이 얼마가 더 들어갈지 모른다. 이런 리스크가 더 있다. 추가 분담금 더 나온다라고 알려주고 전체 조합 모아서 보고회를 해주고 그러고 나서 저희는 이제 총회를 넘어갔거든요.
그 당시에는 저는 비대위원장이 아니고 일반 조합원이 있었고 파산총회를 한다고 해가지고 그때 파산총회를 간 겁니다. 파산을 하던가 아니면 다시 공사를 재개하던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고 하는 겁니다. 대행사나 임원들이 거의 파산 쪽으로 몰고 갔었어요. 이걸 살리겠다는 의지는 전혀 없었습니다. 지주택이 이런 곳인가. 그래서 후회를 해가지고 아, 이거 빨리 빠져나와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때는 이미 늦어버렸어요. 조합원이 480명이니까 총비용은 엄청나고 만약에 그때 파산을 할 경우는 거의 조합원들이 최소 1억에서 1억 5천만 원 정도는 다 날아가는 거예요.
저희는 이제 내일 모레 죽는 거죠. 예, 아니 진짜 극단적으로 냉정하게 말했을 때 내일 모레 이제 끝나는 그거였죠. 저희는 골든타임은 이미 넘어갔죠. 넘어가고 이제 여기서는 진짜 그냥 내 집을 여기에서 지어야겠다는 그거보다는 그냥 내 돈 포기하고 탈퇴를 하자. 이게 더 손해를 덜 본다. 다 이제 탈퇴하겠다 하니 뭐 100명 변경 계약을 해봤자 공사도 못하고 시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자 계속 발생하지. 정리할 거면은 아예 조합을 파산으로 해서 청산을 가자. 더 이상 사업 중지하자. 이제 그때가 시공사 교체부터 해서 이제 조합장 임원들 새로 선출 한 그 전후로 해가지고 완전히 바뀌게 싹 바꿨죠 이제.
기존의 업무대행사를 쫓아내고 기존의 조합장을 파면을 시키고 새로운 조합장 취임하고 구일개발이 들어온 겁니다.
기존 집행부에서 적발감사를 받았는데 자기들이 봤을 때 9일만큼 좀 투명하게 이제 진짜 딱 확실하게 하는 데는 없을 것 같다라고 해서 여기면 믿을 수 있는 회사들하고 역으로 자기들이 쫓겨나는 상황에서 이 구일개발을 추천하고 간 거죠.
국일개발에서 직원이 와가지고 하는데도 뭐 별로 좋은 뭐 감정은 없었어요. 왜냐하면 처음에 대행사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 대행사도 뭐 똑같지 않겠느냐.
우선 조합원들은 다 구일 자체를 신뢰를 하는 단계는 아니었죠. 정확히는 모르는 상태였으니까. 구일개발이 이제 요청한 거는 확률이 있다. 살 확률이 한 1%도 안 되지만 일단은 하겠냐 안 하겠냐 그거죠. 100% 살릴 수 있다는 보장은 없지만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할 테니 방향을 조합에서 정해주면 그거에 맞춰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주겠다. 해보지도 않고 왜 포기를 하려고 하냐. 일단 해보자. 가장 큰 거는 저희는 이제 그 기부채납 도로죠. 대략 이제 토지 면적이랑 했을 때는 한 200, 300억은 될 겁니다. 그 금액 자체가. 이게 이제 도로만 연관된 게 아니고 또 이제 옆에 아파트 서측에 보면은 장애우 시설이 있어요. 그거에 대한 걸 또 이설도 해줘야 되고, 이게 그 땅에다가 공원을 짓고 그 건물을 철거하고 새로운 건물을 지어주고 땅도 사주고 막 하는 이런 게 같이 맞물려 있다 보니까.
원래 했어야 되는 거가
네, 했어야 되는 게 맞아요. 저희는 그게 아파트 사업승인 조건이었고 그 조건은 과해도 무조건 해야 된다라는 게
너무나 심하게 요구해가지고 정말 사업 진행이 안 될 수 있을 만큼 해버립니다.
조합원들 주머니에서 나가는 돈이.
다 나갑니다. 그 기부채납은 장난이 아닙니다. 그걸 없애려고 국일개발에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국일개발이 너무 과하다 해서 시랑 협의를 하고 조합원들도 가서 시위도 하고 밀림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나아갈 길이 좀 만들어진 거죠.
백주대낮에 목포시청 공무원들은 입만 열면 거짓말합니다. 입만 열면 목포 시민을 위한다고.
제가 이제 앞에 나가서 시위를 하게 됐는데 비가 오고 그래도 국일개발 직원들은 매일 그 시위 현장에 나와가지고 서포트 해주면서 정말 이게 쇼는 아니구나. 이 사람들이 정말 조합원인지 사실은 조합원보다 더 열심히 합니다. 조합원들의 어떤 고통을 이해해 주시고 어떻게든 이 사업장을 살려보자 하는 마음이 정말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조합원들도 구일을 적극적으로 도와줘야겠다 해서 시위가 거듭할수록 참여하는 인원이 더 많아졌습니다. 뭐 1회 때는 뭐 20, 30명 나왔다 그러면 뭐 7, 8회 때는 뭐 7, 80명 그렇게 뭐 100명이 넘어갈 때도 있었어요.
시장님을 만나가지고 이런저런 이야기 했을 때도 그 도로를 없애야 된다는 당위성도 설명해 주시고 잘못된 것은 바로잡고 해가지고 줄인 금액이 상당합니다.
일단 결과적으로는 기존에 있던 도로 자체는 폐지가 됐고요. 대안도로 형태로 이제 차선은 줄이고 그래서 도로는 만들어라 해서 그 금액이 이제 2, 300억짜리가 줄어든 거는 한 50억 정도로 규모가 확 줄어들게 된 거죠.
그거를 구일개발이 알려주지 않았으면 이제 그런 게 숨겨져 있던 걸 몰랐겠네요, 아예 그냥.
네. 그죠. 그냥 했어야만 했죠. 이거를 하게 되면 조합원들이 그냥 순수하게 한 1인당 5천만 원, 6천만 원의 돈이 또 들어가요, 이제. 이게 이 돈이 지금 추가 분담금 8천만 원에서 얹혀지는 금액이었죠. 이게 1억 4천짜리가 그러게 되는 금액 자체가 이제 확 줄어들게 된 거죠.
결과적으로는 뭐.
총회도 좀 저희도 이제 솔직히 진통은 좀 있었지만 그냥 한 번에 추가 분담 총회는 통과가 됐어요.
그때부터 조합원들이 좀 단합이 많이 됐습니다. 9일이 선정이 되고 신뢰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프로페셔널 있게 일을 하고 안내해 주니까 그걸 100% 믿고 그때부터 아, 이거 9일 따라가면 우리 입주하겠다, 그런 생각이 팽배하게 돼 있었어요. 그래서 조합원들도 그때부터는 적극적으로 참여를 한 겁니다.
서희는 이제 애초에 이미 우리 사업 안 하겠다고 하고 이제 서로 이제 타절하되 위약금 얼마네 막 이렇게 하는 중이었고, 그러면 저희가 648세대니까 그거에 대한 위약금을 줘야 되는 상황인 거죠. 위약금 받는 이유가 그 자기 이제 브랜드 사용료도 있고 아예 서희가 손을 놓고 있는 건 아니고 사업을 가게끔 어느 정도 자기네들도 역할을 했거든요. 그것 쪽으로 자기네들 최소한의 위약금을 받아가는데 이제 구일개발에서 이제 조합 상황이 너무 안 좋으니 서희랑 이제 최종적으로 담판을 지은 거죠. 위약금 없는 걸로 이제 그러게 확정을 하고 위약금 없이 서희에서 나갔다고 하니 주변 이제 조합들도 이제 이게 진짜 이례적이고 신기해하는 거고, 거꾸로 이제 저희가 이제 8월 6일 날 한양건설하고 도급계약을 체결을 했는데요. 기존에 있던 시공사하고 협의한 도급계약서 내용을 그대로 가서 금액이 좀 증액이 되거든요. 이 계약서 자체도 또 이례적으로 구일개발에서 도급계약서를 다 썼어요. 그리고 한양건설에서 그거를 받아주고 조합에 유리하게 계약서가 작성이 돼 있어요. 공사비를 또 6, 7억을 또 깎았어요. 금액을. 능력이 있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서희에서도 이례적으로 그런 걸 결과를 가져왔고.
그 착공필증 나왔을 때 좀 눈물 나고, 실질적으로 이제 첫 공사 들어갈 때, 그리고 이제 입주할 때 이제 그게 이제 감정 변화가 생기는 거죠. 이제 공사할 때는 드디어 공사한 애랑, 이제 입주할 때는 아 이제 끝났네. 이제 제일 처음에 제가 이제 약속을 했어요. 우리 아파트 지어지고 입주하면 무조건 이제 책임지고 머릿돌에다가 저희가 하겠다. 딴 데 보면은 대부분 시공사랑 이제 이전사만 들어가지 실제 업무대행사 자체가 들어가지는 않더라고요. 제 돈 들여서라도 요거는 해드리겠다. 이게 집만 짓고 입주만 시켜줘라 일단은. 그리고 이제 고마우니까 이게 제가 해줄 거는 딱 그거 말고는 이제 없거든. 이 아파트 없어질 때까지는 계속 그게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예.
구일개발을 만나지 않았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일단은 그냥 저희는 해산했을 것 같아요. 애초에 사업진행 자체 할 생각이 없었으니까. 기존 이제 업무대행사나 거기도 대안이 없었으니까 자기들도. 일단 이거는 돈을 떠나서 한번 이거는 받아보셔라. 9일이 아니더라도 진짜 이거는 조합에 대해서 진짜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이런 거를 해주는 곳이라면 한 번은 받아보셔라.
전국의 파산 직전의 사업장은 대행사는 몰라요. 알 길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기회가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봅니다. 내가 9일개발을 홍보하려고 나온 사람도 아니고요. 우리 사업장 비대위원장을 맡았고 직접 경험하고 같이 일해봤기 때문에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도 파산 직전의 사업장을 훌륭하게 입주시켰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업체는 당장이라도 이 동영상을 시청하시고 난다면 9일에 연락해서 카운셀링을 좀 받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전 재산이 걸려있기 때문에 너무나 다급하거든요. 한치의 주저하지 말고 이 동영상을 보신다면 9일개발에 연락해가지고 좋은 어떤 조언이나 아니면 인연을 맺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초심 잃지 않고 이제 회사명도 이제 9일 구원 그 형태로 지으셨으니까 당연히 이제 회사라는 게 이윤 추구도 해야 되지만 이제 접하는 조합들은 전부 다 이제 좀 진짜 절실한 조합들, 안 좋은 조합들이고 조합원들 피해가 큰데니 그래도 이제 처음처럼 최소한의 이윤만 남기시고 도와주셔라. <laughs>
최소한의 좀.